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킹버틀러입니다.
팀 골때녀와 팀 K리그의 올스타전 일 경기 경기 결과입니다. 일 대 일로 무승부가 났습니다. 경서와 신소희 각각 한 골씩 기록했습니다. 십 번의 김선영 그리고 경서의 볼 경합 과정이죠. 경서의 볼 탈취, 바로 으뜸에게 연결. 이날 십칠 번의 장소연 선수가 단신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빠른 발, 몸싸움도 잘 부딪혀주고요. 심으뜸을 상당히 고전시키게 만들었죠. 앞선 챔피언 매치에서는 심으뜸이 이 오른쪽 존 공략을 굉장히 수월하게 했는데 어, 장소연 상대로는 상당히 고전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슈팅이 걸리게 되고요. 물론 코너킥을 만들어냈습니다만 경기 내내 심으뜸의 이 오른쪽 공략 상당히 어려웠어요. 십칠 번의 장소연뿐만 아니라 팔 번의 신소희 그리고 십 번의 김선영까지 수비 커버 이쪽 area를 잘 막아줬죠. 팀 K리그가 이른 시간에 선취골을 만들어냈죠. 팔 번의 신소희 그리고 이십구 번의 황유진이 원투 패스를 빠르게 주고받습니다. 황유진의 어시가 되는 거고요. 리턴 내주고 신소희가 잡자마자 슈팅. 이승현을 맞고 볼이 굴절이 됩니다. 허경희도 어쩔 수 없었던 볼 그대로 골문에 꽂히게 되는데요. 사실은 골때녀 간의 대결이었다면 이게 유효슛 궤적이 아닌 것으로 보였거든요. 그렇다면 이승현의 자책골로 기록이 됐을 텐데 여기서 굳이 골때녀 선수처럼 깐깐하게 적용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신소희의 선취골이 됐습니다. 십 번 김선영의 결정적인 찬스 두 장면입니다. 그때마다 허경희가 가로막았는데요. 승현의 패스가 다소 짧았고 팔 번 신소희가 스틸 그대로 역습 나갑니다. 수비수 몰아놓고 오픈 찬스 공간으로 밀어 넣어줍니다. 키퍼 맞서는 일 대일 찬스, 허경희가 각 좁히고 나와서 슈퍼 세이브를 기록합니다. 이 장면은 동점 이후의 상황에서 김선영의 개인기가 나오는 장면이었죠. 여기서 십칠 번 장소연이 밀어주고 김선영, 이승현 상대로 개인기로 돌파, 그리고 민서와 승현 사이를 헤집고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키퍼와 맞서는 상황. 여기서도 허경희가 슈퍼 세이브를 보여줍니다. 이번에는 팔 번 신소희가 맞이했던 두 번의 좋은 찬스들. 칠 번의 김시현 키퍼가 빠르고 강하게 패스를 넣어줍니다. 상당히 시야도 넓고 킥도 정확해요, 김시현. 여기서 신소희가 off the ball 잘 가져가고 민서를 따돌리면서 슈팅까지 빗나갔지만 좋은 장면이었고요. 또 다른 상황에서 신소희와 승현의 볼 경합 상황, 여기서 신소희가 이겨내고요. 야, 경기 내내 이 십칠 번 장소연 선수가 오버래핑을 굉장히 활발하게 나가줬어요. 수비도 잘하지만 위치 선정도 좋았는데 여기서는 패스 선택보다는 미끼로 활용을 합니다. 들어오는 승현을 다시 한번 벗겨내면서 슈팅 스페이스 확보하고요. 비어있는 이 각도를 노립니다. 하지만 허경희도 대단해요. 다이빙을 뜨면서 멋진 선방을 해냅니다.
결과적으로 이날 일 대 일로 무승부가 났는데 팔 번 소희, 십 번 선영 이 두 선수가 장소연 선수에게 좀만 더 볼을 배급해 줬더라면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러면 더 많은 찬스가 났을 텐데 뭔가 그래도 슈팅이 두 선수에게 나올 것이라는 게 예측이 시간이 거듭될수록 됐기 때문에 아쉬운 부분도 있었습니다. 칠 번 김시연의 뛰어난 시야를 볼 수 있는 장면, 이 사이길을 봐요. 그리고 상위 레벨의 선수일수록 패스의 속도가 빠른 것은 우리가 여러 경우를 통해서 확인을 했죠. 포르투갈의 릴리우, 한일전의 요코야마, 그리고 팀 K리그의 김시연까지. 이런 선수들은 시야도 좋고요. 목표를 발견했을 때 굉장히 빠르게 결정을 합니다. 패스 정확했고요. 여기서 장소연도 잘 건드렸어요. 원터치 패스가 됐고 이것을 따라 들어가면서 십 번의 마무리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이날 선영대 경희가 맞서는 찬스가 상당히 많았죠. 이번에도 벽입니다. 경희가 막아내네요. 팀 골때녀의 동점골 장면입니다. 승현과 으뜸이 주고받습니다. 그리고 승현이 경서 쪽으로 투입. 승현의 올스타전 첫 번째 공격 포인트기도 했죠. 어시가 되는데요. 경서도 파워보다는 정확성, 코스에 신경을 썼습니다. 오른쪽으로 돌려놓는 슈팅이 일품이었고, 야, 이날 K리그 팀의 전력이 워낙 강했기 때문에 골때녀가 많은 찬스를 잡기는 어려웠거든요. 하지만 열세 속에서도 적은 찬스, 득점으로 만들어내는 경서였습니다. 김시현 키퍼도 사실은 전문 키퍼가 아니다 보니까 선방력에 있어서는 어려움이 있었죠. 원래는 십이 번 육소정 선수가 키퍼를 볼 예정이었는데 부상을 당했고, 실제로 아나운서 지망생이면서 아나콘다를 희망한다라고 했는데 정다영 아나운서도 시즌 준비하면서 키퍼 보다가 부상을 당했고 육소정 선수도 부상을 당했어요. 이 아나콘다 키퍼 자리에 마가 꼈는지 예전에 오정현 키퍼도 시즌 투 때 부상을 당했고 노윤주 키퍼만 유일하게 멀쩡했던 걸 보니까 그 자리는 노윤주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게 하고요. 자, 송혜나 해설이 얘기를 하죠. 발목 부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원터치로 제대로 넣어줘서 기쁘다. 경서가 부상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경서는 챌린지에서 득점왕과 도움왕을 같이 거머쥐면서 좋은 폼을 유지했는데 이 올스타전에서도 큰 역할을 해냈습니다. 경서가 같은 패턴으로 역전골을 노렸는데요. 이번엔 승현과 으뜸이 역할을 바꿔서 으뜸이 볼을 투입하게 됩니다. 경서도 비슷한 위치에 이번에는 파가 아니라 니어 포스트 쪽으로 킥을 했어요. 시연도 이때는 발로 먼저 막아내고 캐치까지. 자, 박주호의 딸깍 한 방, 이것밖에 없다. 그러니까 필드에서 전개로 나가기는 상당히 어려웠어요. 골때녀의 어떤 공격력으로. 아, 이런 리액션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팀 K리그의 공격 전개가 상당히 좋았던 장면이에요. 빌드업의 시작은 역시 시연으로부터. 이십일 번 김현정이 투입됐죠. 십 번이 내려서고 십칠 번 장소연이 공격으로 올라가 있는 상황. 김현정도 여기서 공간으로 잘 놔주고요. 십칠 번이 오프더볼 역시 잘 가져갑니다. 여기서 허경희 키퍼까지 이끌어냈어요. 여기서 다시 cutback 형식으로 팔 번에게 내주고 팔 번 여기서 드래그백. 야, 신소희 선수도 개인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슈팅까지 빗나갔지만 이 일련의 과정이 상당히 유려하고 좋았습니다. 팀 골때녀도 모처럼 좋은 빌드업을 보여줍니다. 민서로부터 시작, 경서에게 연결. 두 선수는 발라 teammate죠. 경서가 원터치로 돌려주고, 으뜸이 스밍파에서 이거 많이 안 해봤을 텐데 원터치로 돌려주게 됩니다. 시도는 있었는데 이게 정확하게 서로 연결이 안 됐는데 드디어 경서 뜸 이 조합이 발동이 돼요. 다시 경서에게 리턴. 경서가 왼발로 가져갔으면 좋았겠습니다만 이제 주발인 오른발로 가져다 놓으려던 시도. 골때녀에서는 이게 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아, 팀 K리그는 자비가 없어요. 주발로 잡자마자 슈팅 타이밍 늦어지니까 황유진이 바로 수비를 합니다. 호수비였죠. 경서의 근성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화려한 개인기가 없음에도 팬들을 매료시킬 수 있는 장면이죠. 영상을 웬만하면 사용을 안 하는데 한번 영상으로 봐야겠네요. 자, 여기서 패스 투입. 여기서 넘어지는데 끝까지 악바리같이 일어나는 거예요. 뭐 대단한 건 아닙니다. 그리고 심지어, 어, 마지막 장면에서는 볼을 놓치거든요. 하지만 팬들은 이런 장면에서 매료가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standing ovation, 기립박수가 나오는 거죠. 물론 잘하는 플레이도 보고 싶지만 이렇게 포기하지 않는 모습, 투지, 근성 이런 걸 보기 원하는 거죠. 김시현 선수의 킥력을 확인할 수 있었던 장면, 크로스바를 강타하게 되는데요. 압박이 없었고 슈팅 스페이스 확보, 그대로 멋진 궤적으로 볼이 날아갑니다. 무회전 킥이 됐는데요. 크로스바를 강타하고 나옵니다. 조재진 감독이나 장지현 해설 등 왜 압박이 없을까 의아함도 표시를 했는데 최성용 감독의 의중이 들어가 있었죠. 기다린다. 슈팅을 허용하더라도. 아, 이유인즉슨 심으뜸과 경서 최고의 counter-attack finisher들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이죠. 미리 덤벼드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어, 다른 필드에 노마크를 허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 두 선수가 한 번만 잘라내면 실제 골때녀 리그 컵 대회에서도 무자비하게 응징하는 선수들이기 때문이죠. 선수 파악을 잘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민서의 예측 수비에 이은 역습까지 나오는 장면이죠. 이번에도 칠 번 시연에 의해서 빌드업.
야, 십 번 김선영이 off the ball 잘 가져가요. 이 스페이스 찾아서 잘 들어갑니다. 하지만 민서도 경기가 거듭되다 보니 이제 예측을 하기 시작했어요. 예측 수비가 수비수의 중요한 퀄리티인데 확실히 골때녀 최고의 수비수로 거듭난 민서입니다. 직접 몰고 나가죠. 엠티넷도 발생을 했습니다만 바로 킥은 하지 않았고 팀 K리그도 굉장히 빠르게 백코트를 했어요. 시현 키퍼도 그렇고 나머지 세 선수도 야 라인을 형성하면서 각자 마크맨들 잡고 가운데 팔 번 선수까지 sweeping 역할까지 이러면은 뭐 볼을 투입할 수가 없죠. 민서도 굉장히 슈팅 선택을 잘했습니다. 여기선 방법이 없어요. 직접 시원하게 슈팅, 굉장히 아슬아슬하게 빗나갔습니다. 다시 한번 김선영 대 허경희의 쇼가 펼쳐지는데요. 먼저 허경희가 민서에게, 민서 오픈 찬스에서 왼발로 슛 가져가지 못하고 오른발로 가져다 놓다가 이십구 번 황유진, 이거 용서 못하죠. 주발로 가져다 놓는 즉시 다시 한번 커트. 경서와 민서를 다 요리하는 황유진이었습니다. 여기서 십 번 김선영이 all the way 몰고 끝까지 골문까지 가서 슈팅까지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허경희의 슈퍼 세이브. 자, 이 자막이 저는 정말 좋았어요. 수학 수업 거부. 실제로 선영 선수가 수학쌤이라고 했죠. 네, 경희의 이 웃는 미소와 자막까지 최고의 신이었습니다. 경기 내내 틀어막혔던 으뜸에게 결정적인 찬스가 찾아오는데요. 여기서 십 번 선영이 볼 소유. 자, 볼 경험을 하는데 으뜸이 이겨냅니다. 그리고서는 결정적인 찬스 맞이. 왼발로 빠르게 슛 타이밍을 가져간 거 너무 칭찬하고 싶어요. 비록 이날 경기 으뜸이 아, 본인이 좋아하는 오른쪽 존으로 치고 나가서 슈팅하는 것은 효과를 발휘하지 못했지만, 그리고 연계도 좀 아쉬웠지만 이 상황만큼은 빠른 슛 타이밍이 필요했는데 다른 선수들은 주발로 가져다 놓는 반면에 으뜸은 그래도 아, 부정확할지라도 왼발로 슈팅을 가져간다는 거죠. 굉장히 바람직했고 실제로도 정말 아슬아슬하게 빗나갔어요. 물론 역전골이 됐다면 더 좋았겠지만 으뜸의 좋은 장면이었습니다. 자, 빌드업이 가능한 그리고 필드 플레이에 능한 키퍼를 보유한 것이 얼마나 이점인가를 보여주는 장면인데요. 수비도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한 선수, 황유진 선수는 올라왔어요. 굉장히 바람직한 게 자연스럽게 outnumber 삼 대 이 상황이 되잖아요. 김선영에게 오픈 찬스가 났고 시현도 너른 시야를 통해서 연결을 해줍니다. 여기서 선영의 찬스. 한 두어 번 좌우로, 어, 승현을 흔듭니다. 그리고 벗겨내고 직접 슈팅까지. 볼이 빠지는가 싶었습니다만 역시 경희가 슈퍼 세이브를 해냅니다. 경기를 주도했던 팀 K리그의 마지막 찬스입니다. 이기고 싶었을 텐데요. 경서가 압박을 들어갑니다. 여기서도 침착하게 탈압박하는 김시현. 그리고 패스까지 연결해요. 십 번에게.
자, 김선영이 여기 가는데 아, 이거는 십칠 번을 줬어야죠. 장소연이 경기 내내 오버래핑 잘했고 물론 미끼로 활용을 했습니다만 이 찬스는 줘야 한다. 이 정도의 위치까지도 주지 않는다는 것은 탐욕이다. 네, 골때녀는 옵사이드가 없잖아요. 여기까지 연결만 했으면 사실은 어, 더 좋은 상황이 발생했겠죠. 물론 이제 본인이 해결해야겠다는 마지막 생각으로 개인기로 끌고 나가서 슈팅까지 하지만 이 정도는 너무 평이했습니다. 허경희의 다시 한번 선방. 결국 일 경기는 일 대 일 무승부로 종료가 됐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팀 K리그 선수들의 리액션이 나왔는데요. 십 번의 김선영, 허경희 키퍼가 너무 잘했다. 아, 팔 번의 신소희 선수도 네가 찬 게 한 두 개는 들어갔어야 된다. 그리고 본인이 한 것도 다이빙으로 막았잖아요. 아, 사기 아니냐, 너무 잘한다. 허경희 키퍼 입장에서는 굉장한 극찬이고요. 허경희 선수가 너무 잘해서 깜짝 놀랐다. 또 십칠 번의 장소연 선수도 생각보다 연예인인데도 너무 다들 잘하셔서 놀랐다. 또 칠 번의 김시현 선수도 직접 체험하니까 진짜 다른 것 같다. 또 이후에도, 어, 또 칭찬하는 멘트를 해줬는데 물론 경기력은 팀 K리그가 훨씬 좋았습니다만 골때녀도 경쟁력을 보여준 것 같아요. 그리고 인터뷰한 이 세 선수는 골때녀에도 영입할 만한 선수가 아닌가. 물론 이제 본업과의 병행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어, 실력적으로나 어떤 스타성을 보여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 경기도 좀 기대가 되네요. 특히 김시현 선수. 평점입니다. 허경희 십 점에 엠오엠, 민서 칠, 이승현 육, 경서 칠 점 오, 심으뜸 오, 채리나 오, 최성용 감독 칠 점 오 점입니다. 팀 K리그는 평점을 드리지는 않았고요. 민트별은 십 번의 김선영 선수입니다. 굉장히 많은 찬스를 맞이했고 경희 키퍼와 맞상대를 했죠. 현영민 감독 칠 점 오 점입니다. 올스타 득점 순위입니다. 박선영, 정혜인이 공동 일 위 다섯 골 기록 중입니다. 올스타 어시스트 순위입니다. 정혜인 선수가 세 개로 일 위입니다. 올스타 공격 포인트 순위입니다. 역시나 정혜인 선수가 여덟 개로 선두입니다. 지난번 올스타 리그를 치룰 때 우승했던 것이 굉장히 컸죠. 자, 올스타 일 경기는 일 대 일 무승부가 됐습니다. 물론 경기력은 아, K리그 올스타가 훨씬 앞서긴 했지만요. 골때녀 입장에서도 굉장히 좋은 경험이에요. 우물안 개구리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강력한 상대들을 맞이해서 부딪혀보고 그것을 통해서 본인들의 한계도 경험하고 다시 또 성장하고요. 음, 관중들 앞에서 어떤 긴장감, 또 응원, 환호도 받아보는 경험이 굉장히 큰 성장을 이룰 수 있게 하거든요. 음, 좋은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다만 골이 좀 많이 나와야 역시 올스타전은 재밌는데 그 부분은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오랜만에 본 현영민 감독도 고생하셨고 김시현, 황유진, 장소연, 김선영, 신소희, 김현정 선수까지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특히 김시현, 장소연, 김선영은 어쩌면은 골때녀에 나중에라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좀 가지게 했거든요. 자, 이 경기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킹버틀러였습니다.